전 세계적인 경기 변화로 인해 우리 기업의 투자 방향이나 업종별 경기 대응이 많이 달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 사회는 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로 인한 사회의 대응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분단 국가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북한의 상황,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국면, 남북관계 현황 등을 정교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내외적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그렇듯 위기를 극복할 것이라는 희망과 함께 산업, 기업, 사회, 남북 경협 측면에서 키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출 산업에서 철강, 유화 등 기초 소재 산업은 세계 시장의 침체와 산업 내 공급 과잉 문제가 장기화됨에 따라 침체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의 아이티 업종의 경우에도 이천이십삼 년 전반적인 시장 수요 위축이 예상되지만 다행히 하반기에 들어 시장 수요가 소폭 회복되면서 경기 반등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동차 산업은 차량용 반도체 공급 개선, 친환경차 수요 확대 등으로 호황이 예상되며 조선업도 기존 수주 물량이 건조로 이어지면서 비교적 업황이 양호한 수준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수산업 중 소비시장 지향형 사업, 예를 들면 음식료나 의류 신발 같은 경우 경기 부진이 예상되는 가운데 특히 가전가구 등 산업군에서 상당한 불황을 겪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건설업종은 이천이십삼 년 정부 예산 급감 및 부동산 경기 위축 등으로 실적 부진이 예상됩니다. 그나마 관광산업은 조금 나을 전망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완화되고 여행이 활성화되면서 최근 들어 외국인 관광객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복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나 연초 중국발 관광객에 대한 입국 제한 조치로 상반기 준 회복 속도는 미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업종별 이천이십삼 년 경기 전망에 편차가 있는 만큼 각 경기 상황에 맞는 산업 정책이 필요합니다. 특히 대응 여력이 취약한 중소, 중견 수출 기업에 대한 정부 지원의 확대가 필요합니다. 위기에 빠진 건설업 경기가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 다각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한 때입니다. 국내 명목 기준 설비 투자 규모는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평균 사 점 일 퍼센트 규모로 증가하였고, 우리 기업들의 해외 직접 투자 규모도 동기간 십삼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하였습니다. 통계상 분류 불일치로 국내 설비 투자와 해외 투자를 직접 비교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으나 국내 설비 투자 대비 해외 직접 투자 비중을 추산해보면 이천 년 그 비중이 칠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였으나 이천이십일 년 사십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에서 삼 분기 누계 기준 오십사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외 투자에서 한정해서 보면 중국이 개방되고 빠른 공업화 전략을 통해 세계의 공장으로 발돋움하면서 이천이 년부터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한 이천구 년쯤까지는 우리 기업들의 중국 투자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이후 중국 투자 규모가 정체되는 동시에 미국 투자가 확대되면서 대중국 투자 비중보다 대미국 투자 비중이 더 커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중국 투자의 정체 및 미국 투자의 확대는 중국 내 생산 비용의 이점 소멸, 중국 시장의 경쟁 격화, 미국 정부의 파격적인 투자 유인책, 트럼프 행정부 이후에 자국 중심의 공급망 구축 전략 등의 영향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우리는 시장 규제 및 조세제도의 정비, 노동시장 유연성 제고 등의 투자 여건 개선에 주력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성숙산업에서 신규 투자가 발생하기 어려운 점을 고려하여 조속한 미래 성장 동력 발굴과 그에 대응되는 혁신적 산업 생태계 구축으로 민간 투자 활성화를 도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이천 년에 이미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였고 이천십팔 년에는 고령사회로 진입하였습니다. 출산율의 감소, 고령 인구의 증가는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상황으로 이천이십사 년 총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초고령 사회로의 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고령화 자체가 전 세계적인 트렌드라 하지만 한국은 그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인구 고령화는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고 성장 잠재력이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노년 부양비 부담에 따른 복지 수요 증가 등으로 저성장 국면을 고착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된 고령화를 막을 수는 없기에 노령층에 대한 중장기적인 사회 안전망 구축 로드맵이 시급합니다. 특히 사회 내 발생하는 문제의 심화 정도를 완화하고 경제 활력 제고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생산적 노인복지 시스템 구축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국 상황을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북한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결렬 이후 악화된 남북관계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때 글로벌 환경 변화와 국제정세, 국익 실현, 국민적 공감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담대한 구상은 억지, 단념, 대화 외교의 쓰리디 요소들을 동시적으로 또는 순차적으로 진전시켜 나가야 한다는 입장을 의미합니다. 정부는 북한이 비핵화 협상에 복귀만 하면 한반도 자원식량 교환 프로그램, 북한 민생 개선 시범 사업 등의 초기 조치를 실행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현재 대북 제재 국면과 남북관계 상황을 고려할 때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내보일 만큼 담대한 남북 교류 협력 방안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남북 그린데탕트 정책은 미세먼지, 자연재난 공동 대응 등 환경 협력을 추진하고 산림, 농업, 수자원 분야 협력 강화와 접경 지역의 그린 평화 지대화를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가 개선될 경우 정부 정책과 발맞춰 남북 교류 협력 추진이 가능한 협력 주체들의 접촉 기회 마련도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